물러거라! 중전마마 행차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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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러거라!
너는 주상의 총애를 얻고도 길거리에 내던져졌다. 민주주의 여식은 주상의 총애 없이도 명문가에서 태어났다는 것 때문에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네가 감히 바라보는 것조차도 허락되지 않는 저 자리에 앉아있어. 나와 제대로 손잡고 가지고 싶은 것을 가져보지 않겠느냐?
그것들을 온전히 가져야겠습니다. 그러기 위해 전 반드시 대궐로 돌아갈 것입니다. 당숙님이 그리 되도록 목숨을 걸어주십시오. 해서 청것은 절대 아무것도 될 수 없고 그 누구도 연모해선 안 된다고 한 이들에게 보여줄 것입니다. 그리고 천하를 발 아래 두고 그 자들을 부셔버릴 것입니다.
물러거라! 중전마마 행차시다!
발을 좀 내려주게. 고단하구만.
물러거라! 중전마마 행차시다! 물러거라! 중전마마 행차시다! 물러거라! 중전마마 행차시다!
하고 싶습니다. 어차피 전하의 성심과는 상관없이 결정된 국혼입니다. 국혼 후 왕비로서 그 여인을 찾게 해주소서. 그리하여 찾아낸 장나인을, 그 여인을 다시 궁으로 들이실 것입니까? 소인이 해드리겠습니다. 대비마마를 설득하고 조정 대신들의 입을 다물게 하겠습니다.
방도는 어찌하실 겁니까?
당수님, 이번엔 궁녀 나부네 이 정도는 절대 못 들여보냅니다. 이번엔 금방석까진 몰라도 비단 꽃방석은 깔아주셔야지요.
내가 주상에게 뿌려놓은 씨앗이 있으니 그 씨앗을 거두는 모양새로 작업을 하면 될 것이야. 그리고 어찌됐든 대왕 데뷔 전 도움도 받아야겠지.
아무래도 후궁의 봉작을 바로 받고 들어가긴 힘들겠지요.
회임을 하기 전에는 아무래도 그럴 것이다. 허나 내가 뒤에서 밀어주고 네가 주상의 성심만 놓치지 않는다면 그 시기는 땡길 수 있을 것이야. 옥정이 네가 가지고 싶어하는 정일품, 비인의 자리까지 말이다. 알겠느냐?
과인은 그저 중전이란 사람이 곁에 있다, 그리만 생각할 겁니다. 중전도 나보단 중전 자리에만 관심이 있을 테니. 혹 아니요. 하면 쉬시지요. 나는 밀린 정사가 있어서 이만.
전하, 내일 아침 오점 문우는 같이 드셔야 하지 않겠습니까?